안녕하세요. 쉬운 성경교실을 인도하는 삶이 예배인 교회의 최정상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알아가 보십시다. 오늘은 성경을 어떻게 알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이평찬 목사님 평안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현주 집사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현정자매님, 예, 진철 형제님,
네, 샬롬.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어요?
아, 그래요.
네.
아멘.
예. 지난주에 우리는 성경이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졌는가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성경을 좀 더 쉽게 알 수 있을까? 오늘은 그 부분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성경을 배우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 진철이 형제님은 왜 성경을 이렇게 알고 싶으세요?
저희 친아버지를 잘 알아야 되듯이, 네, 하나님을 모르고서 믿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예. 아, 정말 정답이에요.
네.
너무 정확하게 답하셨어요. 그런데 적지 않은 경우에 왜 성경을 알아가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냐면 지식으로 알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성도냐 목회자냐 하고 상관없이 지식으로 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 지난번에 본 대로 신명기 31장 9절로 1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려고 읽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신약에서는 또 뭐라 그러냐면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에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즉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아멘.
자, 그런데 보통은 어떻게 해요? 성경을 마치 공부하듯 지식적으로 알기 때문에 이 아는 성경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거나 아, 저건 틀렸어 하고 정죄하는 데 쓰는 이 성경 지식은 결코 아무리 많이 알아도 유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가장 성경을 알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기 위해 하는 것이냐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진철이 형제님이 너무 정확하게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사람의 이야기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봐야 오해를 안 해요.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통전적으로 봐라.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만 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영화가 2시간짜리 120분짜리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를 필름을 1분씩 쭉 잘랐습니다. 그래서 두루마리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띠를 만들어가지고 번호를 다 먹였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120번까지를 놓고 바구니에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네, 하나 뽑혔습니다. 네, 당첨됐습니다. 오늘 53번, 53분에 해당하는 영화를 1분 봤습니다. 1분. 그리고는 그 다음 주에는 다시 바구니에서 딱 뽑았는데 네, 103번 당첨됐습니다. 103번을 1분 봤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1분씩 120주에 걸쳐서 1분씩 영화를 무작위로 필름을 봤다면 영화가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안 들어요.
뒤죽박죽이네요.
그렇죠.
퍼즐 게임도 아니고. <laughs> 예.
아마 퍼즐보다 더 어려울 것 같죠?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런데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경의 방법이 이렇지 않습니까? 이번 주는 목사님이 마태복음 5장 가지고 설교하면 아멘 했는데 그 다음 주에는 신명기 7장 가지고 설교하면 또 아멘, 그 다음에는 로마서 가지고 설교하면 아멘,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저 구약에 가서 엘리야 설교 딱 하면 아멘 했는데 도대체 나중에 가서 열왕기 하에 있는 내용이 뭔지, 나중에 도대체 로마서 내용이 뭔지 우리는 그 로마서 전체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는 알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사람의 말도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봐야 제대로 이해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쓴 이 사랑과 복의 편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부채를 펴듯 하나로 펴서 통전적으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려고 안 하고 성경에 관한 책들을 읽으려고 해요. 특별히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가 외국의 어떤 사람이 이런 책을 썼다, 이런 내용은 많이 읽고, 예컨대 긍정의 힘, 목적이 이끄는 삶, 이런 것은 온 교회가 센세이션을 일으키는데 성경을 읽기 위해서 이렇게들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봐요.
세 번째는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성경에 관하여가 아니라
성경에 관하여가 아니라
성경 속으로 들어가라.
성경 속으로 들어가라.
예, 직접 성경으로 들어가면 거기에는 수없이 많은 우리의 믿음의 스승들이 우리에게 우리를 만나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누구 한번 만나러 가봐요. 만나러 가려고 하면 그냥 갈 수 없어요. 약속 잡아야 되죠. 가면은 또 쌕쌕이라도 하나 사갖고 와야 되죠. 그런데 성경 속에 있는 우리의 선배들은 언제든 가면 새벽에도 만나주고 밤에도 만나주고 언제든 만나주는데, 제가 여쭤봤더니 모세 우리 선배한테도 오는 분이 요즘 많지 않대요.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아, 이전에는 저 에베소에 그렇게 두란노 서원이 밀렸는데 요즘은 별로 안 온대요.
외로우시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성경 속으로 들어가라.
네.
네 번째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은 시대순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역사의 흐름순이 아니고 인쇄업자에 의한 편집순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지서를 보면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에스겔, 다니엘 이렇게 5권을 대선지서라고 하고 뒤에 있는 12권을 소선지서라고 그래요. 대선지서는 좀 더 위대한 일을 하신 분, 소선지서는 좀 덜 위대한 일을 한 분, 이런 말이 아니라 분량이 큰 것부터 놓기 시작한 거죠. 저 뒤에 신약에 가면은 사도행전 뒤에 로마서, 고린도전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저자의 한 저자 사도 바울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양이 많은 것부터 앞에 놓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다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그 시대, 역사의 시대 순으로 재구성해서 바라보면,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당시의 사람들은 동영상을 보듯 실제 상황을 봤는데 우리는 글로 보기 때문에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다시 그때처럼 이렇게 시대순으로 연결을 해주면 훨씬 쉽지 않겠어요? 그래서 시대순으로 재구성해서 이때 역사적 배경을 조금 도와주고 문화적 배경을 조금 도와주고 언어적 배경을 조금만 도와주면 너무 쉽다는 것이죠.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언어적 배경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컨대 하나만 볼까요? 자, 사사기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렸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사사기 2장에 가면 그런 말씀이 나오고 여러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때 우리말로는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그러고 여호와의 손이 재앙을 내렸다고, 악과 재앙은 다른 말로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하늘에다 대고 이렇게 올렸는데 던졌는데 내 얼굴을 때린다는 거죠. 조금 지나면 그냥 내 얼굴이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했더니 하나님이 그대로 보호하는 손길을 놓았다는 것이죠. 이게 재앙이에요. 자, 다섯 번째는 처음부터 성경을 한두 절 잡고 연구부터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한 책을 잡으면 단번에 읽어라. 지난주에 우리 이 얘기 한번 했죠? 로마서는 16장이고 분량으로는 21쪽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겐그리아 교회 베베 집사 편에 들려보냈는데 이거를 이번 주에 한 줄 읽고 그 다음 주에 한 줄 읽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2년, 3년, 5년에 이 편지를 읽겠냐고 제가 여쭤봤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책을 하나 잡으면 이 책의 전체 구조가 뭐고 어떤 배경에서 쓰여졌는가를 알고 난 뒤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읽으라는 거예요. 한 번에. 연애 편지를 읽듯. 여섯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보라는 것이에요. 자, 왜 여러 번 반복해서 봐야 되냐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어느 길을, 모르는 길을 이렇게 이사를 가거나 해서 새로운 길을 익혀야 될 때 처음에 갈 때는 어때요? 이 사거리가 맞나? 여기서 우회전해야 되나? 좌회전해야 되나? 모르잖아요? 그런데 한 1년 정도 살면 이제는 핸드폰하고 누구 옆 사람하고 얘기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우회전할 때 우회전하고 좌회전할 때 좌회전해요. 왜 그래요?
익숙하니까.
여러 번 가봤으니까. 그러니까 성경도 처음에 요한계시록 붙들고 어려워 그러지 말고 여러 번 가보면, 아, 구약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여러 번 가보면 너무 익숙했던 길이고, 아까 말씀드린 거기에서 신앙의 선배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신앙의 선배들이 또 도와줘요. 저쪽 가다 보면 거기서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하고 알려준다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 보통? 그냥 몇 구절 가지고 이거를 연구하려고부터 덤벼든다는 것이죠. 성경은 일단 한번 잡으면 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다 봤을 때 가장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일곱 번째는 혼자 읽거나 공부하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연초에 나 한번 이번에 일독해야지 하고는 탁 다짐을 했는데 대개 출애굽기 한 25장 가면 이게 이제 막 성막 지으면서 어렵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레위기 들어가면 징그럽기도 하고 막 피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해서 주여 하고는 이렇게 덮고 성경만 읽으면 잠이 오고. 그래서 그때 우리는 뭐라고 또 아주 성경 구절을 잘 인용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예.
그러니까 혼자 읽을 때보다 어느 교회에서나 구역에서나 집안 식구들끼리 이렇게 함께 읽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휴가 때 2박 3일 가면 신약 다 끝내고 옵니다. 우리 가족이.
오.
2박 3일에 신약을 다 끝내고 와요.
네.
예. 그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
휴가 가서요?
네.
어,
휴가 가서 2박 3일 어디 가서 딱 하면 신약 마태복음도 쫙 끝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2박 3일 어디 가면 구약은 좀 많으니까 다 못하면 예를 들어서 모세 오경과 역사서만 딱 하고 오고.
대단하시네. 예. 아, 대단하시네.
와,
예.
휴가를 자주 가세요?
초등학교 2학년 아이들 2학년 때부터 했어요.
예.
거룩한 휴가네요.
예.
<laughs> 그 <laughs>
주여. 휴가가 아닌데요, 그거는. <laughs>
<laughs> 이름은
아이들한테는.
예, 너무 좋습니다.
휴가인데 성경 공부.
예.
예.
어디 목사님이 또 가족을 그렇게 이끌어 가시니까 자연스럽게.
예. 예, 같이 가고 싶어요, 저희도.
네.
지금도 우리나라에 이것을 30년 넘게 이 사역만 해오신 분도 있어요.
주여.
오.
아, 휴가 가서 읽는.
그럼요. 아니, 사람들에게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알려주는 이 사역.
네. 아, 그러시구나.
아, 할렐루야.
네.
그래서 거기에는 수백 명씩 전국에서 모입니다.
아멘.
일주일이면 돼요. 일주일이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까지면 돼요. 아니, 나는 일주일 휴가를 낼 수 없다 그러면 매주 3시간씩 하루만 시간을 내도 1년이면 다 설명 듣고 그리고는 성경 읽는 것까지 가능합니다.
아멘.
지금 그 사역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여덟 번째는 필요 없는 성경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좋아하는 성경만 읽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연초에 되면 주여 제게 금년의 말씀을 주옵소서 하고 제가 짠 하고 폈더니 요나서 4장 3절에 나왔습니다. 우리 이현주 집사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아, 예, 요나서, 예.
요나서 4장 3절을 짠 하고 제가 금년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주여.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오,
어우, 좀
아,
예,
심각한 내용인데요.
아, 왜 그러세요?
주여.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어야 됩니다.
예.
<laughs>
어떡해요.
주여.
이게 연초부터 이게 무슨 말씀이야? 하나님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다시 한번 하고는 이번에 제가 다시 너무 왼쪽 구약 쪽으로 잡았나? 이번에 신약 쪽으로 잡고 주여 주시옵소서 쫙 밟았습니다. 폈습니다. 그랬더니 마태복음 27장 5절에 나왔습니다. 우리 진철이 형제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아이고 주여.
네, 주여. 네.
어째
네.
말씀은 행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순종해야 돼요.
어째 이런 일이. 아니 그것도 금년에 지금 금년의 말씀으로 지금 보겠다고 하고 지금 들은 말씀인데 이거 어떡합니까?
순종해야 돼요. 아우, 주여.
그러네.
그래서 주여 용서하옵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고는 다시 말씀을 가서 쫙 하고 폈는데 누가복음 10장 37절에 나왔습니다.
아이,
우리 현정자매님 한번
누굽니까, 그건?
짠!
예, 짠 하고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오늘 단체로 가야 되겠네. <laughs>
자, 물론 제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뽑아서 놓긴 했으나 얼마나 위험한가 보죠.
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주여 아무리 3, 3번이지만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고 이번엔 다시 구약적으로 힘을 줘가지고 주여 하고 됐습니다.
네. 주여.
그랬더니 열왕기상 18장 21절이 나왔습니다.
네. 아, 제가 읽어요?
우리 이 목사님 한번 읽어주시죠.
이야, 이거 흉측한데?
왜?
예.
<laughs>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느냐? 머뭇거리지 말라는데.
예, 머뭇거리지 말고 빨리 가서 하라는 거예요.
빨리 가서 할 일을.
빨리 가서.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하나님한테 구하지 않고 제가 몰래 옆에서 이러고 싹 꼬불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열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나왔냐면 요한복음 13장 27절에 나왔어요.
네.
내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어머, 어떻게 그렇게 말씀이 쭉쭉 깨져요?
<laughs> 주여.
야, 이렇게
역시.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주여 삼창하고 주여 하고는 삼창을 하고 난 뒤에 성경을 마지막으로 하나님 한 번만 더 하고 쫙 했더니
연결되기도 힘든데.
네.
야고보서 2장 26절에 나왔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아, 주여.
아우, 예, 역시 박사님답습니다.
여러분 <laughs> 보십시다. 우리가 요절신앙은 우리의 이미 이기적인 측면에서 출발한 거예요. 이게 기독교 미신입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한번 따라서 할까요? 요절신앙을
요절신앙.
요절신앙을 요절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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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경에 유명한 말씀이 있다. 여러분 이런 말씀하는 건 저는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성경에 유명하지 않은 말씀이 없어요.
아멘.
네.
아멘.
사단의 말도 들어있고 사람의 말도 들어있지만 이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이 뜻을 지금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유명한 말, 유명하지 않은 말이 있는 게 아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다 펴서 봐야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는 거예요.
아멘.
자, 아홉 번째는 그 책의 저자가 누구고 이 책이 어떤 형식으로 쓰여 있는가, 즉 이 저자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를 알면 훨씬 이해하기 쉽습니다. 지금 이것을 시로 썼을까? 아니면 이거를 산문으로 썼을까? 이걸 알면 훨씬 이해하기 쉬워요. 그리고 마태가 유대인으로 썼기 때문에 이렇게 마태복음에서 유대인들이 다 알만한 내용은 이렇게 생략하고 썼구나. 그러니까 쉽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마태가 구약을 130번씩이나 마태복음 속에 인용하고 있을까?
구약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들에게 지금 구약을 통해서 뭔가 얘기하려고 하고 있구나. 그러면 이 마태복음을 읽는데 훨씬 쉽다는 것이죠. 10번째는 최초의 독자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최초의 독자. 유대인이냐. 자, 모세 오경 같으면 최초의 독자가 우리가 아닙니다. 애굽 땅에서 출애굽해가지고 모압 평지 앞에 도달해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초의 독자예요. 그러니까 이 최초의 독자에게 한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오늘 내게는 어떤 말씀인가, 이렇게 디딤돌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죠.
그렇죠.
갈라디아서는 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무시하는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지금 사도 바울 선생이 아주 책망하는, 화가 나서 쓴 편지예요. 그러면 이 최초에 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준 이 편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갈라디아서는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말고도, 자, 이제는 뭐를 집어낸다, 여기에 신비 뭐가 있고 상담이 필요하고 치유가 있고 하면서 성경 속에 성경보다 이런 것들을 성경 위치에 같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돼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말씀으로 치유했고 말씀으로 귀신을 쫓았고 말씀으로 이적을 일으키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갈라디아서는 뭐냐는 이 최초의 독자의 눈으로 본 갈라디아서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11번째는 여행도 그렇듯이 성경도 바른 안내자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외국 여행할 때 어디 가서 뭐를 볼지 우리가 일일이 알아서 하려고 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소비돼요. 그러면 그런 성경을 많이 이렇게 연구하고 이렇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펼쳐져서 해본 그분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쉽겠죠. 마지막 12번째는 성경은 사람을 통해서 쓰셨지만 성령의 감동함으로 쓰였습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해달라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주기를 기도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알아갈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듣고 오늘 혹시 질문이나 나눌 말씀 있으신가요?
저는 성경 읽을 때요. 아까 목사님께서 그러셨잖아요. 그 부분만 보지 말고 끝까지 봐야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뭔지 안다고.
예.
근데 하다가 그게 무슨 뜻이지? 단어가 막힐 때가 있다든지 그럴 때는 일단 그냥 넘겼거든요.
예.
처음에는 거기에 매여가지고 아예 안 봐 이랬거든요.
예.
근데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 또 살다가 보면서 아, 말씀을 경험하게 되는 게 뭔지를 예, 지금 또 말씀드리면서 알게 됐어요.
예.
예.
멈추면 안 됩니다.
예.
그 영어도 그래요. 독해할 때, 영어 아이들 독해할 때 단어 하나 때문에 거기 매여 있으면 시험 망칩니다.
네.
마찬가지로 성경의 그 몇 어려운 것 두고 지나가도 끝까지 가면, 자, 창세기 할 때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제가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라.
아, <laughs>
그러면 요한계시록 가기 전에 목사님 해답을 얻었어요. 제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성경 속에서 해답들을 얻어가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 진철이 형제님 어떠셨어요?
성경 보면서요?
예.
성경을 많이 안 봐서.
예.
네.
예, 이제 저랑 한번 성경을 알아가십시다.
예.
예.
휴가 한번 떠나시죠, 같이.
예.
예.
저 갈 때 같이 가십시다.
2박 3일.
우리 교회 매주 목요일 날 오시면 돼요.
아, 그래.
자, 우리 이현주 집사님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매일매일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를 하는데요. 근데 모르면 이제 요즘은 또 이제 많이 성경 뭐 사전도 그랬고 제가 이제 모르는 부분 이렇게 찾아보고 그러는데 목사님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내가 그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바라보지 않았나. 저도 그러니까 일부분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또 좋아하는 취향의 말씀만 그렇게 골라 먹었거든요.
예.
근데 그것을 이제 배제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역사적인 배경과 또 문화적 배경까지 다 알아서 열심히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결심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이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연습하셨어요?
네, 그러게.
제대로 이제 쓰겠네.
훌륭한 멘트 한 것 같아.
예.
예, 우리 목사님, 예.
네, 아니, 목사님께서 그 지적해 주시는 말씀 중에 바른 안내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에 제가 또 사역자지만 교회 또 담임 목사로서 성경 공부 참 잘했다는 생각이고, 예, 어떤 사명감이 다시 고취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보게 될 하나님의 그 창조적이고 우주적인 뜻이 무엇이었을까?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 기대돼요.
왠지 굉장히 스펙타클할 것 같지 않아요?
네, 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담아둔 하나님의 창조적이고 우주적인 뜻이 무엇인가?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성경 속에 담아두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함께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성경을 어떻게 하면 바르고 쉽고 빠르게 알아가는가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 차근차근 알아가 보십시다. 이제 다음 주에는 하나님의 성경 전체 속에 담아두신 창조적이고 우주적인 뜻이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